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연 씨, 혹시 오징어 게임 보셨어요?
네, 옆에 나와 있는 이분이 누군지 아는 것처럼 저는 다 봤습니다.
어,
진짜 재밌게 봤어요.
맞아요. 저도 진짜 재밌게 봤는데요. 오징어 게임에서 달고나 뽑기 게임 나온 거는 다들 아시겠죠? 달고나가 그래서 요즘에 한창 유행 중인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달고나 제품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리뷰를 하러 가볼까요? 이번에 저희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달고나 사탕입니다. 저희가 이거를 어디서 샀을까요, 진씨?
저희가 바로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있으니까 한번 까볼까요?
네, 까봅시다.
어떻게 생겼어요?
이게 되게 먹기 좋게 생겼어요, 이렇게.
오, 냄새도 완전 달고나랑 똑같아.
그쵸? 그 문방구 앞에서 이렇게 뽑기로 만든 그 맛.
맞아요, 맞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드라마 속에서 나오는 그 달고나 딱 그 자체의 맛입니다.
맛있다. 하나 더 드실래요?
네.
먹기도 편하고 작아가지고 한 입에 먹기도 편하고.
맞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진짜 그 달고나 맛인 것 같아서 만족도가 아주 높네요.
맞아요. 한 번 더 먹어.
네. 그리고 이게 좀 얇기도 하니까 씹기도 편하고 또 잘 녹아요.
가격도 1,000원이라서 효자 달고나입니다.
가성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네, 진짜 맛있어요.
상품명이 뭐죠?
허팝.
그 오징어 게임에 새벽이가 몰래 밤에 가가지고 부엌에 딱 가가지고 냄새 맡고 한미녀 씨가 물어보잖아요. 아니, 어제 뭘 봤냐 말이야. 말을 해달라니까. 설탕 냄새가 났어. 이거 근데 성대모사 좀 잘하지 않았어? 좀 잘하지 않았어?
설탕 냄새가 났어.
맞잖아.
다음은 사탕인데 보실까요?
그럴까요?
오,
이빨 나가겠는데요?
돌 씹는 거 아니죠? 이거는 진짜 달고나였으면 이건 그냥 달고나 맛 사탕 맞긴 하지만
응, 맞아요. 달고나긴 한데 얘가 너무 달아서 그런지 맛이 잘 안 느껴지는 건가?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 여기 포장지에 보면은 하트랑 별 모양으로 이렇게 뽑기 모양 찍혀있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어가지고 이거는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맞아. 이거 원하고 샀을 수도 있는데 없어서 저 처음에 깠을 땐 약간 좀 실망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약간 달달한 맛이 좀 적다고 해야 되나?
맞아.
근데 이걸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둘 중에서 뭐가 나은지 한번 골라볼까요?
확실히 덜 달아.
하나, 둘, 셋!
<laughs> 둘, 셋. <laughs> 안 봐도 비디오.
진짜 추천하고, 그래도 요즘 유행이잖아요. 또 심심할 때 다이소 같은 데 가면 1,000원씩으로 많이 파니까 그래도 한 번씩 사서 먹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맞아요.
이번에 저희가 리뷰할 제품은
달고나 빼빼로입니다. 와!
평소에 빼빼로 잘 드시나요?
네, 저 과자 진짜 좋아해가지고 빼빼로도 되게 자주 먹는 편이에요.
이번에 이렇게 빼빼로에서 달고나 빼빼로로 나왔기 때문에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그럴까요?
일단 내부를 보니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많이 많이 조그만한데 제 손바닥만 한 것 같아요. 냄새가 찐 달고나 냄새. 초콜릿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laughs>
근데 색깔은 완전 달고나 색깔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맞아요. 커피 우유 냄새 나는데요? 아니? 안에는 초콜릿인데 겉에 되게 초콜릿처럼 안 딱딱하고 바스라진다 해야 되나? 되게 인절미 콩가루 뭉쳐놓은 것 같이 막 식감이 그래요.
안에는 화이트 초콜릿 같은.
달고나 맛이 하나도 안 나지 않나요? 그죠?
이 달고나 맛보다 이 화이트 초콜릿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달고나 맛이 하나도 안 납니다. 달고나 빼빼로가 적혀있는데 <laughs> 달고나 맛이 하나도 나지 않아요.
생각보다 달고나 맛 하나도 안 나고 초콜릿 맛밖에 안 나가지고 이거 달고나 생각하고 먹으면 약간 실망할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이 앞부분은 뭐라 해야지?
설탕?
씹으면 씹히는 게 아니라 그냥 파사삭하고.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누르면 바로 가루처럼 갈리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초콜릿은 아니고 설탕가루? 달고나 느낌 내려고 일부러 묻혀둔 것 같은데 슬프게도 달고나 맛이 안 납니다.
그러면 추천 비추천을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하나, 둘, 셋.
저는 맛있어요. <laughs> 저는 그냥 맛있어요.
아, 그냥 맛있어서. 저는 진짜 달고나 생각하고 먹었는데 달고나 맛 하나도 안 나고 초콜릿 맛밖에 안 나가지고 약간 달고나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워낙 달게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많이 안 단 것 같기도 하고 제 입맛에는 담백하고 그래서 하나씩 꺼내 먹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하지만 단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비추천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요?
팔공티의 달고나 카라멜 밀크티입니다.
안에 달고나가 약간 들어있어요.
네.
깨진 달고나가 있어서 이거 바로 받았으면 달고나 빼서 먹을 수 있는, 그렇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에 카라멜이 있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어요?
약간 왠지 모르겠는데 일단 카라멜 맛밖에 안 나요. 달고나를 이렇게 씹으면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카페에서 파는 달고나 라떼 같은 거 위에 달고나 올려져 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밀크티도 좋아하고 그래서 한번 기대를 많이 걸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그 물약 아세요? <laughs> 어릴 때 먹었던 물약 맛?
뭔가 달고나를 씹으면서 이 음료수랑 같이 먹어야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완벽한 달고나 밀크티다. 먹고 싶은데 다 녹아가지고.
근데 오히려 녹아가지고 좀 작아져가지고 빨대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달고나가 녹으면서 더 달달해지는 카라멜 맛이 조금 줄어들고 달고나 맛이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오빠점이긴 한데 카라멜의 맛이 좀 적게 들고 달고나의 맛이 좀 많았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도 달고나라는 이름만 보고 선택을 하실 손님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조금 실망을 할 것 같아요.
저희 그러면 이제 이거 한번 해볼까요? 따봉, 따봉, <laughs> 노봉?
따봉 노봉? <laughs> 추천 비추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추천, 비추천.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그래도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제가 원래 이 팔공티 브랜드를 좋아하긴 하는데 의외네요. 저한테는 이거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저희 학교 내 카페에서 파는 바로 달고나 라떼입니다. 이게 카페 라떼 위에 달고나가 올려져 있는 형식이에요. 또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볼까요? 커피 맛?
맞아요.
<laughs>
저도 약간 달고나 라떼 생각하고 먹었는데 달고나 맛보다는 카페 라떼 맛이 아직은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커피를 또 좋아해가지고 달달한 커피라서 더 쉽게 먹을 수 있고 달달하니까 그래도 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달고나 제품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알람? 틀렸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